솔라나 네트워크의 수익과 탈중앙화 거래소 거래량이 최근 급격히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일 크립토 슬레이트는 솔라나 네트워크의 수익과 DEX 거래량이 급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 주요 원인 중 하나는 밈코인 launchpad 플랫폼인 펌프펀의 활동 둔화입니다. 이 플랫폼은 올해 1월 밈코인 광풍의 중심에 있었으며 그 당시 솔라나 네트워크의 활동과 수익을 급증시켰습니다. 2024년 1월 밈코인 열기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 솔라나의 주간 네트워크 수익은 5,520만 달러에 달했지만 현재 디파이 라마의 데이터에 따르면 네트워크 수익은 97% 급감하여 이번 주 180만 달러까지 하락했습니다. 이는 2024년 9월 이후 최저 수준입니다. 또한 주간 거래량도 970억 달러에서 50억 달러로 급감했습니다. 이는 밈코인 거래에 대한 관심이 현저히 줄어들었음을 나타냅니다. 올해 1월 펌프펀은 하루 평균 170만 개의 신규 토큰을 출시하며 일부만 DEX에 상장되었지만 그로 인한 거래량과 수수료가 솔라나 네트워크의 수익을 견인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밈코인 시장이 위축되면서 펌프펀의 활동도 급감했습니다. 디파이 라마에 따르면 3월 16일 기준 펌프펀의 주간 프로토콜 수익은 380만 달러로 감소했습니다. 밈코인 열기가 식은 후 솔라나 네트워크 수익과 DEX 거래량이 감소한 것은 자연스러운 조정이지만 밈코인 기반 거래가 솔라나의 주요 수익원이었던 만큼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지 못하면 장기적으로 하락 압박에 직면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